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거 가끔 왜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거 했을 때 내가 아 내가 정말 살아있구나라는 느낌이 들 때 기쁘잖아요. 그죠? 그게 왜 그러냐면 삶 자체가 사실은 기쁨이기 때문인 거고, 그리스도교에서 제가 이해하는 한은 이 기쁜 소식 이런 단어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기쁨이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그럼 우리는 언제 이렇게 기쁘냐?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. 그러면 살고 있다는 건 뭐냐면은 변화의 가능성이 있을 때 살아있다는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고 배움을 통해서 성장을 도모하면서 적응해 나가고 하는 과정이거든요. 그 이것 자체를 우리가 삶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살아있다는 건 이게 기쁨의 과정인데 변화의 가능성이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이게 변화의 가능성이 안 보이면 우리는 뭘로 살아가느냐? 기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덜 괴로우려고 사는 거예요. 그냥 덜 괴로운 게 장땡인 거죠. 그래서 왜 세월호 집회나 이런 데 세월호도 마찬가지인 거고 어디도 그런 안 나가냐면은요. 가면 괴롭거든요. 안 가고 덜 만나고 덜 부딪히면 덜 괴롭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덜 괴롭게 살까? 이게, 이게 초점이에요. 어떻게 하면 내가 기쁘게 살까? 이게 아니라 덜 괴롭게 살까인 거죠. 이게 덜 괴롭게 살기 위해서 내 세계를 쪼그라 붙이는 겁니다. 확 쪼그라들어가지고 나와 내 주변에 있는 몇몇의 사람, 요 사람들로 세계를 쪼그라붙어서 그 바깥은 난 모르겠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그 바깥은 이제 세계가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세계라고 하는 것은 뭐 하이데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했었던 것처럼 의미 있는 세계, 의미 세계라고 하는 걸 얘기한다면 지금 우리가 덜 괴롭게 살기 위해 가지고 세계를 확 쪼그라뜨려 버린 상태에서 바깥의 불행에 대해서 나는 더 이상 관심이 없다. 바깥의 불행을 나는 더 이상 만나지 않겠다. 이래버리면 행복한 것처럼, 근데 저는 그게 행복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덜 불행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지는 거죠. 이렇게 쪼그라붙은 게 지금 커뮤니타스가 그 세계를 만나는 어떤 창의 역할, 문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있잖아요. 문 닫아 걸고 우리끼리 요게 세계야, 요게 세상이야 그러면서 있는 것 같은 거죠.